합니다.
눈을 뜨기 힘든 하늘보다 높은 저 하늘이 기분 좋아. 휴일 아침이면 나를 깨운 천사, 오늘은 어디서 무얼 할까? 창밖에 앉은 바람 한 점에도 사랑은 가득한 걸. 널 만난 세상 더는 소원 없어. 바람은 죄가 될 테니까. 가끔 두려워져 지난 밤 꿈처럼 사라질까 기도해. 매일 너를 보고 너의 손을 잡고 내 곁에 있는 너를 확인해. 창밖에 앉은 바람 한 점에도 사랑은 가득한 걸. 널 만난 세상 더는 소원 없어. 바람은 죄가 될 테니까. 살아가는 이유, 꿈을 꾸는 이유, 모두가 너라는 건 내가 있는 세상 살아가는 동안 더 좋은 것은 없을 거야. 시월의 어느 멋진 날에.
네, 잘하셨습니다. 열창해 주신 분에게 큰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분위기 아주 딱 걸맞는, 네, 멋진. 감사합니다. 자, 신랑 신부 나오십시오. 앞으로 나오십시오. 자, 두 분 나란히 서시고요. 자, 하객 여러분, 한국 최고의 전통월례 예식장에서 최고의 멋진 부부가 탄생이 되었습니다. 큰 축하의 박수를 주시기 바랍니다. 경례. 바로 예, 신랑이 아주 용기가 좋습니다. 씩씩합니다. 자, 이제 예식을 마쳤으므로 양가 부모님에게 인사를 드립니다. 자, 먼저 신부 부모님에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앉아주세요. 앉아주세요.
자, 이제 신랑 신부는 큰절로 예를 표합니다. 신랑 신부 큰절.
큰절 받으세요. 큰절 하세요. 우리 아버님, 어머니 안아주세요. 안아주세요.
곱게 곱게 키운 딸을 시집 보내는 부모님의 마음도, 사랑하는 부모님을 뒤로하고 시집을 가는 신부의 마음도 격사합니다.
네, 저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제 신랑 부모님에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신랑 신부 나란히 서시고요. 이제 신랑 신부는 큰절로 예를 표합니다. 신랑 신부 큰절. 자, 이제 신랑 신부는 하객을 향해 서주십시오.
일가 친척 그리고 많은 하객 여러분, 저희 두 사람 있기까지 돌봐주시느니 감사합니다. 신랑 신부 경례. 바로 자, 이제 닭을 날리겠습니다. 이 닭을 날리는데 가마꾼 두 분만 앞으로 나오시고요. 용기 있는 자가 쫓아가서 닭을 잡으시면 쌀 한 포가 나갑니다. 쌀 한 포. 용기 있는 자가 쫓아가서 잡으십시오. 내가 하나 둘 셋 하면 높이 뛰어 보냅니다. 하나 둘 셋. 자, 쌀 한 포 갖다 드리세요. 쌀 한 포. 자, 우리 전통 혼례만이 볼 수 있는 아름다운 풍습입니다. 자, 이제 기러가비 어디 갔습니까? 기러가비 신랑 신부 앞에 서세요. 신랑 신부 앞에 서서 이제 인도합니다. 자, 가마꾼 뒤에 따라가시고요. 자, 이제 흥겨운 풍물단의 장단에 맞추어서 신랑 신부가 희망찬 행진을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